안녕하세요. 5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부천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심곡동 아이원팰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83억보다 23.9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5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23억보다 22.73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96억보다 21.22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제이드카운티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83억보다 19.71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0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사본동 부천 안신더휴메트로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억보다 18.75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호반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9억보다 18.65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팰리스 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77억보다 17.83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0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약대동 부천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97억보다 17.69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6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사본동 주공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9억보다 16.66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다정안쌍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31억보다 16.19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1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다정안쌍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31억보다 16.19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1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내동 송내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5억보다 15.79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심곡동 태승해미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4억보다 15.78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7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반달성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85억보다 15.46% 저렴한 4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사본동 정다운 그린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7억보다 15.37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상동 반달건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1억보다 15.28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팰리스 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25억보다 15.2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호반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67억보다 14.73% 저렴한 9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중흥신동 아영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88억보다 14.59% 저렴한 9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부천 중동 해링턴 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53억보다 14.45% 저렴한 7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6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다정한금강 KCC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05억보다 14.37% 저렴한 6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그린타운 삼성, 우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33억보다 14.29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심곡동 부천우림 필류 에듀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18억보다 14.29% 저렴한 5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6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강동 동문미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03억보다 14.29% 저렴한 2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내동 삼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63억보다 14.1% 저렴한 3.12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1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사본동 부천 소사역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09억보다 13.99% 저렴한 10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호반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36억보다 13.47% 저렴한 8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호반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36억보다 13.47% 저렴한 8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사본동 부천 안신더휴메트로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08억보다 13.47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사본동 부천 안신더휴메트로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08억보다 13.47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